질문 있으세요?
안중 역세권 개발에 땅, 땅 매입에 관해서. 음.
늦었죠. 지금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안중역세권의 땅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지금 안 팔려요. 허가지역.
지제역은 어떻습니까?
토지거래 허가구역에. 예.
그런데 개, 개발은 그저,
지금 사는 거는 맞지 않아요.
저는
지금은 거품이 육십 퍼센트예요.
선생님, 말 나온 김에 지제역은 어떻습니까?
지제역 역세권도 돈 오억, 십억 가지고 투자할 게 없어요.
지금 지제역도 그냥 오를 만큼 다 올랐죠.
엄청 비싸요, 그죠?
예. 그 돈 있으면 거기 가서 내가 직접 꼭 필요하, 필요해서 산다면 어쩔 수 없어.
방식으로.
근데 그 돈 있으면 다른 데다 투자하면 더 버는데.
아, 근데 이제 거기에 환지 방식으로, 민간 환지 방식으로 개발한다고 하는데,
그래도 나는 투자 않겠어요. 사장님은 하시려면. 환지 방식 자체가 오십 퍼센트도 안 돼요.
그 시간이 많이, 시간이 많이 걸리죠.
시간도 많이 걸릴 수도 있고. 예.
그러니까 그
수용 방식, 수용 방식이든 환지 방식이든 시간은 많이 걸리는데, 환지 방식 자체가 예전처럼 퍼센트가 많지 않아요. 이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이내밖에 안 돼. 아. 내 거가. 백 평 있으면 삼십 평밖에 안 돼요. 평균적으로. 그럼 지금 백만 원 주고 산다? 그러면 내가 얼마 주고 산 꼴이에요? 삼백.
평당 한 오백, 오,
그냥 삼백 주고 사는 꼴이에요. 삼백, 지금 삼백 주고 산다? 라고 하면 지금 구백, 천만 원 주고 사는 꼴이고.
평당 오백씩 얘기하는 것 같아요.
지금 평당 오백이다 그러면 내가 천오백 주고 사는 꼴이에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그게 궁금해서.
그런 거는 답이 정해진 거예요.